안녕하세요. A GOLF 정승진입니다. 오늘은 매일 십 분씩 하면 도움이 되는 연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프 스윙을 교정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잘못된 스윙을 분석을 해서 그렇게 되는 이유와 원인을 찾고 적절한 도구나 적절한 연습으로 어, 동작을 하나하나씩 교정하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그냥 프로들의 스윙을 따라하는 느낌으로 이유와 원인은 약간 무시하고 정답만 외우는 방법도 있을 겁니다. 어떤 방법이 좋다고 딱 집어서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여러 가지 방법을 한 번씩은 경험해 보는 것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경험해 보고 본인에게 제일 적절한 방법, 제일 효과적인 방법을 찾는 거죠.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연습 방법은 무작정 정답을 외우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 우선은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습 전이나 연습이 끝날 때, 뭐 연습 중간중간에 십 분 정도씩 꾸준히 하면서 정답을 그냥 외워주시면 됩니다. 그립을 잡고 어드레스를 하고 백스윙을 시작을 하는데, 백스윙의 시작 구간에서는 오른쪽 손목을 살짝 접으면서, 오른쪽 손목을 살짝 접으면서 스윙을 시작해 주세요. 그러면 양손과 손목이 백스윙에서 할 일은 끝났습니다. 다음은 상체가 회전을 하면서 양손을 머리 높이 정도까지만 그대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손목을 접은 상태에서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며 백스윙을 올려주시면 탑스윙에서 클럽 헤드는 양손보다 약간 처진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린 다음에 살짝 한번 멈추고 여유를 가진 다음에요. 클럽 헤드가 처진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몸통이 회전을 하면서 양팔과 클럽을 그대로 끌어내려 주시면 됩니다. 클럽 헤드가 처진 상태에서 몸통이 회전을 하면서 클럽이 내려오게 되면 클럽 헤드는 이런 식으로 열린 상태를 유지하면서 임팩트 구간으로 진입하게 되죠. 다음은 열린 클럽 페이스를 왼팔의 회전으로 닫아주면서 왼팔의 회전으로 열린 클럽 페이스를 닫아주면서 가볍게 임팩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왼팔의 회전이 연결이 되면서 양손이 교차가 되고요. 양손과 클럽이 멀리 뻗어지면서 팔로우스루가 되고, 그리고 스윙을 끝내주시면 됩니다.
하프 스윙 정도 크기라고 할 수가 있는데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그립을 잡고 어드레스를 하고 오른쪽 손목을 살짝 접어주면서 백스윙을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상체가 회전을 하면서 양팔을 머리 높이 정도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손목이 접힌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올려주시면 머리 높이 정도에서는 양손보다 클럽 헤드가 약간 처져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한번 멈추고 여유를 가지고 다운스윙을 시작해 주시면 되는데, 최대한 몸통의 회전으로, 몸통의 회전을 최대한 이용하면서 다운스윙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클럽 헤드가 처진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그리고 몸통이 회전을 하면 클럽 페이스는 열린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내려오게 되는데, 임팩트 구간에서는 왼팔의 회전으로 클럽 페이스가 닫힐 수 있도록, 왼팔의 회전으로 클럽 페이스가 닫힐 수 있도록, 그리고 왼팔의 회전이 연결이 되면서 양팔이 교차가 되면서 팔로우 스루가 되고 스윙이 끝나게 됩니다. 어, 이걸 십 분 동안 반복을 하는 거죠.
You want me. Something in the air. I know you want me. Something in the air. I know you want me.
너무 강하게 치실 필요도 없고요. 너무 풀스윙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정답에 집중해서 그 감각만 외워주시면 되죠. 백스윙 시작 구간에서는 오른쪽 손목을 접어주시고요. 탑스윙에서는 클럽 헤드가 약간 처지도록 해주시고요. 다운스윙에서는 클럽 헤드가 처진 상태를 유지하면서 최대한 몸통의 회전을 사용해 주시고요. 임팩트 구간에서는 왼팔의 회전으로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팔로우 스루에서는 왼팔의 회전이 연결이 되면서 양손이 교차될 수 있도록, 양팔이 교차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정답에 집중해서 반복해 주시면 되고 몸으로 외워질 수 있도록 계속 반복해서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정답이 빨리 외워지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천천히 외워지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원래 골프 스윙이 그렇죠. 열심히는 하는데 몸이 약간 늦게 받아들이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래도 꾸준히 정답을 외워주시면 결국은 외워지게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A GOLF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